여러분, 이사할 때 정리하다 보면 별것 아닌 물건처럼 보여도 사실은 절대 버리면 안 되는 귀한 물건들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낡고 필요 없어 보이지만 그 속에는 집안의 기운을 지켜주고 새로운 집에서 복과 재물을 불러들이는 중요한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만약 무심코 버려버리면 좋은 기운이 함께 떠나가고 새로운 집에서 예상치 못한 불운이나 재물 손실이 찾아올 수 있죠. 오늘은 풍수와 사주에서 전해 내려오는 지혜를 바탕으로 이사 갈 때 반드시 챙겨야 할 물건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집에도 지금 이 순간 버릴까 말까 고민하는 물건이 있나요? 그게 바로 인생의 복을 지켜주는 열쇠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사할 때 절대 버리면 안 되는 물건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첫 번째, 낡아 보이는 밥그릇 한 세트. 밥그릇은 단순히 음식을 담는 도구가 아닙니다. 우리 조상들은 밥그릇이 곧 밥줄이라고 말했습니다. 즉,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복, 직장과 재물, 그리고 가족의 안녕을 의미하지요. 실제로 많은 풍수 사례에서 이사하면서 집에 있던 모든 그릇을 버리고 새 것으로만 채운 사람들이 새로운 집에서 한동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일터에서 일이 잘 풀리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반대로 오래 쓰던 밥그릇을 최소한 세트라도 챙겨간 사람들은 새로운 집에서도 밥상이 풍족하고 일터가 안정되며 재물운이 이어졌다고 합니다. 밥그릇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내가 가진 복을 담는 그릇이라는 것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이 두 번째, 불에 한 번이라도 올랐던 조리도구, 냄비, 프라이팬, 주전자, 심지어는 낡은 국자까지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 물건들은 모두 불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불은 집안의 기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에너지인데 따뜻함, 활력, 생명력, 그리고 재물을 상징합니다. 풍수에서는 이사를 할 때 반드시 불씨를 옮긴다고 했습니다. 즉, 이전 집에서 사용하던 불과 기운을 새로운 집으로 이어가야 가정의 운이 끊어지지 않고 지속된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이런 조리도구를 모두 버리고 새 것으로만 채운다면 새로운 집에서는 불운이 들어올 수 있고 재물이나 건강운이 불안정해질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불에 한 번이라도 올랐던 냄비나 주전자는 집안의 불씨를 이어주는 매개체이니 작은 것이라도 꼭 챙겨가시길 권해드립니다. 삼 세 번째, 집안을 밝히던 작은 등불. 예전에는 등잔불이었고 지금은 스탠드 조명이나 작은 전등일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불빛을 내는 기구가 아닙니다. 집안의 어둠을 몰아내고 사람들 사이의 갈등을 막아주는 화목의 상징이지요. 풍수에서는 빛은 곧 길한 기운이라고 해석합니다. 늘 켜두었던 조명을 버리고 가면 새로운 집에서 어둠이 자리 잡고 부부나 가족 간의 사소한 다툼이 잦아질 수 있다고도 합니다. 반대로 그동안 집을 밝혀주던 작은 불빛을 그대로 가져가면 새로운 집에서도 밝고 따뜻한 기운이 이어지며 가족 간의 대화와 화목이 자연스럽게 유지된다고 하지요. 그러니 낡아 보이는 조명이라도 새 집에 처음 들어가서는 반드시 한 번은 켜두는 것이 좋습니다. 사 네 번째, 집에서 오래 키운 화분이나 나무. 살아있는 생명체는 기운을 품습니다. 특히 집에서 오래 함께한 화초나 나무는 그 집안의 좋은 기운을 빨아들여 성장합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이사를 할 때 살아있는 식물을 가져가면 집안의 생기와 재물운, 건강운까지 함께 이어진다고 봅니다. 만약 화초가 이미 다 시들고 죽어버린 상태라면 그건 새로운 시작을 위해 놓아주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아직 싱싱하게 살아있는 화분이라면 꼭 챙겨서 새 집에 함께 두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어떤 집에서는 집에서 키운 화분을 버리고 이사한 뒤 가족이 잦은 병치레를 겪었는데 뒤늦게 다시 그 화분을 데려오고 나서야 안정을 되찾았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오 다섯 번째, 집에서 늘 두었던 작은 장식품, 작은 돌, 오래된 인형, 액자처럼 별것 아닌 듯한 장식품에도 기운이 깃들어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 늘 바라보던 물건은 집안의 정서와 추억, 기운을 함께 품고 있지요. 풍수에서는 이런 집의 상징물을 버리지 말라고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집안의 기운을 묶어주는 닻과 같기 때문입니다. 버리면 기운이 흩어지고 챙겨가면 새로운 집에서도 그 에너지가 다시 뿌리내립니다. 여러분, 이사는 단순히 집을 옮기는 일이 아니라 우리 삶의 흐름과 기운까지 함께 바뀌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그래서 어떤 물건을 가지고 가느냐, 어떤 기운을 이어가느냐가 앞으로의 복과 행복을 좌우하게 되지요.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겉으로 보기엔 낡아 보이고 별것 아닌 물건 같아도 사실은 집안의 복을 붙잡아주고 새로운 집에서도 그 기운을 이어주는 매개체가 있습니다. 밥그릇은 먹을 복을 지켜주고 조리도구는 불의 기운을 이어주며 작은 등불은 집안을 밝히고 화분은 생기를 불어넣으며 작은 장식품은 집안의 기운을 묶어줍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이사 준비를 하고 계신다면 무심코 버릴 뻔했던 물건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 물건이 바로 여러분 가정의 복을 이어주는 열쇠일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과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과 운세에 도움이 되는 깊은 이야기, 풍수와 사주 속 지혜를 담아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혹시 나는 이사할 때 이런 물건을 챙겼더니 좋은 일이 생겼다 하는 경험담이나 이건 꼭 가져가야 한다고 생각하는 물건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분들에게 큰 지혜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행복과 복을 기원하며 다음 시간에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